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를 알려면 선행되는 조건들이 있죠. 이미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뭘 것 같아요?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를 알려면 우리는 뭘 알아야 돼? 이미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 성령 칠은, 성령 칠은 어떻게 외우라고 했죠? 성령 칠은은 저희가 세례와 견진 때 받는 성사라고 했죠. 이거는 개인 경고를 위한 겁니다. 개인 경고. 나, 나 존재 하나를 우뚝 서게끔 하는 하느님의 은사. 멀리 보라고 했죠. 멀리. 쌍안경을 보고 멀리 보는 거. 이게 뭐라고 했어요? 지혜. 지혜예요. 지혜. 지혜는 내가 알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느님의 지혜를 보는 거예요. 멀리 보는 거. 해보세요. 이렇게 따라해야지 외워져요. 지혜, 지혜, 외워요. 지혜. 그다음 머리를 이렇게 대면서 지식, 지식. 그렇죠. 우리의 아, 두뇌를, 하느님이 창조하신 두뇌를 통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쌓고, 그렇죠. 이 지식을 활용하는 거죠. 지식, 하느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귀에다 손을 대고 잘 듣는 거예요. 이해, 깨달음의 은사라고도 합니다. 잘 들어야죠. 그래서 이 지식의 은사로 이해까지 하는 거예요. 아, 이해했다. 아, 신부님의 말씀이 그거였지. 하느님의 말씀, 성경책을 읽어보니까 이해가 안 됐었는데, 아, 이해를 했다. 그 다음에 지금 외웠죠? 지혜, 지식, 이해. 외웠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의견, 의견. 그래서 내가 내가 듣고 보고 한 것들을 하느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이해를 했고 하느님께 의견을 구하는 거예요. 판단, 하느님의 판단을 요청하는 겁니다. 의견. 그래서 하느님과 손을 잡는 거예요. 의견. 그 다음에 이렇게 알통. 알통 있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나오네. 알통. 굳셈, 용기, 굳셈의 은사예요. 담대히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이웃들, 내 자녀들에게 담대하게, 담대하게. 조금 어, 난 좀 소극적이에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어요. 담대하게 하느님의 말씀만큼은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합장하는 거예요. 효경. 누구에 대한 효경이에요? 하느님 아버지께 대한 효경이죠. 그래서 효경의 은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달려가세요. 판을, 팔을 이렇게 흔드세요. 뛰어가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경외. 경외인데 왜 이상하죠? 왜 뛰어가는데 왜 경외예요? 경외, 하느님을 두려워함이라고도 합니다. 하느님이 두려워서 뛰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뭐가 무서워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느님이 너무 슬퍼하시기 때문에 죄로부터 도망가는 거예요. 이 자체가 경외예요. 하느님을 두려워하며 은사예요. 다 외웠죠? 지혜, 지식, 이해, 의견, 굳셈, 효경, 하느님을 두려워함, 경외. 이 칠은이 모든 사람이 세례 견진을 받았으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실천할 겁니다. 아멘. 이 칠은이 있고, 자, 이거는 개인 경고예요. 개인을 바로 서기 위해서 준 거예요. 이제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공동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아홉 가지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이 아홉 가지 은사 전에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뭘 것 같으세요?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알아야만 이 아홉 가지 은사 중에 식별의 은사가 있거든요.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모르면 식별의 문턱도 못 갑니다. 아홉 가지 열매, 사랑, 가슴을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사랑. 저는 저를 사랑하고 저는 남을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도 사랑하죠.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웃으면서 볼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뭘 것 같으세요? 기쁨. 저는 기쁩니다. 제가 당신의 말씀을 듣고 당신의 말씀을 실천해서 기쁩니다. 이 기쁨이 넘쳐 흐릅니다. 기쁨. 그 다음에 부의, 평화. 평화롭습니다. 평화롭습니다. 사랑, 기쁨, 평화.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세 개, 세 개, 세 개 나눠서 외우는 거예요. 지금 사랑, 기쁨, 평화 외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시계가 있으면 시계를 가리키고 없으면 그냥 손목을 가르쳐요. 시계 보면서 이 사람 언제 오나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인내, 인내, 인내예요. 그 다음에 손을 따봉, 실천. 따봉이라 외우시면 안 됩니다. 실천. <laughs> 실천. 아, 아, 저 뭐라고 했죠? 친절, 친절, 친절. 친절한 거예요. 친절한 사람은 따봉이에요. 친절. 그 다음에 이 친절을 실행까지 옮기면 따따봉입니다. 따따봉. 친절 선행.
친절한 거를 선행으로, 행동으로 옮기면 더 따따봉이죠. 인내, 친절, 선행. 인내, 친절, 선행. 지금 여섯 개 외운 거예요. 처음부터 해볼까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외웠어요? 여섯 개 외운 거예요. 세 개 남았어요. 저는 성실한 사람입니다. 성실. 근면 성실. 그렇죠? 성실한 거예요. 잘했다. 성실. 그 다음에 이제 팔을 이렇게 쓸어주세요. 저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온유한 마음, 온유. 그 다음에 팔을 뻗었다가 주먹을 쥐고 당기세요. 절제. 저는 이거를 절제. 나는 이거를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야 해서 절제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개 해볼게요. 성실, 온유, 절제. 성실, 온유, 절제. 와, 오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외우는 거예요. 자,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성실, 온유, 절제. 우와, 다 외웠습니다. 이거를, 이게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 악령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식별은 성령의 열매로 구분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공동체 유익의 아홉 가지 은사에 당연히 필요하겠죠? 여기 들어가려면 성령 칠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이미 숙지한 상태에서 들으셔야 합니다. 성령의 이제 아홉 가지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것도 외울, 외우는 건데 동작은 제가 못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외우면 돼요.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외우면 돼요. 아홉 가지잖아요. 이거는 그 이미 저희가 성령 칠은에서 외웠듯이 지혜 지식이 있어요. 지혜의 말씀은사, 지식의 말씀은사 있죠. 이 두 개는 외우기 쉽잖아요. 아, 지혜의 말씀은사, 지식의 말씀은사 두 개 외웠죠. 그 다음에 세 개 외울 건데 믿음, 기적, 치유. 믿음, 기적, 치유. 그쵸? 믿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쵸? 믿음, 기적, 치유. 이거 한 번에 외우셔야 돼요. 그쵸? 지혜, 지식, 믿음, 기적, 치유. 네 개 남았죠? 두 개, 두 개 외울 거예요. 그 다음 뭐예요? 신령한 언어.
그 다음에 예언. 네 개 다 외우죠 뭐. 네 개 같이 외울게요. 신령한 언어, 예언. 이 예언에는 그냥 모국어 예언도 있지만 심령 예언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신령한 언어, 예언. 만약에 이제 신령한 언어 안에 영, 심령 예언이 있다면 해석해야 되죠? 해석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언어, 예언, 해석. 마지막이 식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인한 식별. 이 모든 것들이 악령에서 오느냐 성령에서 오느냐를 우리는 열매를 통해서만 식별할 수 있어요.